자, 마지막 참가자입니다. 네, 선생님 앞으로 나와주시고요. 자, 답례품으로 받으신 수건도 들고 나와주시네요. 감사합니다. 나와주시고요. 자, 오늘 마지막 참가자시거든요. 주민노래자랑 마지막입니다. 마지막 무대 어떤 노래로 완성해 주실까요?
18세 소녀 때 고향 처녀를 한번 불러봤어요.
네.
노래방도 안 가보고 오늘 그 막걸리 대포 두 잔을 먹었더니 술이 새갖고 고향 처녀 한번 불러볼까 하고 싶었어요.
네. 고향처녀. 고향처녀.
진성남이 18대 소녀 때 불러보고 이제 처음 불러본 겁니다.
네. 네. 아, 18살 때 불러보시고 지금 처음 불러본다는 말씀이신 거죠?
이제 70세.
네. 선생님, 아까 막걸리 좀 많이 드셨나요?
요 두 잔 먹었더니만 뗄뗄하네.
아, 그래요? 두 잔 드신 것 치고는 막걸리 냄새가 상당히 좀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. 네. 저도 같이 취할 것 같아요. 준비됐을까요? 네, 됐습니까? 자, 여러분들 주민노래자랑 마지막 무대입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갑니다.
나온 지 어느덧 몇 해리 생각하면 마음 설렌다. 무거운 그 사람, 보고 싶은 그 사람 생각하면 마음 설렌다. 합산 뒷동네 어제 불던 바람이 고향 소식 전해 올 때면 나는 하루에도 몇 번씩 고향 처녀 생각이 난다. 온종일 떠나온 어느덧 몇 해 생각하면 마음 설렌다. 무거운 그 사람, 보고 싶은 그 사람 생각하면 마음 설렌다.
네, 감사합니다. 자, 마지막 참가자셨습니다. 아, 마지막까지 멋진 무대 완성을 해주셨고요. 마이크 좀 받아주시겠습니까? 네, 감사드립니다. 자, 생각.